네, 안녕하세요. 대양마입니다. 지난번 새해부터 오싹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죄송합니다. 저는 편집하고 잘 때 불 켜고 잤거든요. 어휴, 쫄보새끼. 아무튼 오늘은 지난번 이스터에그 편에 이어서 이스터에그 2탄. 오늘은 무서운 거 아니니까 편안하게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Easter egg들 만나러 가자. 첫 번째 장소는 이쪽으로 오시면 이상한 예언가가 보이는데요. 이 예언가는 사실 해외 게임 유튜버 CohhCarnage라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인간조차 아니다. 놈들은 흡혈귀야. 놈들은 늙지도 않는다. 그리고 그 눈을 보라.
이분이 플레이하시면서 본인 캐릭터를 보시고 웃으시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차갑게 죽어있다. 아라사카 기업은 이들의 악독한 생존 방식, 아니 불사를 위장하기
정말 묘한 기분이 드셨을 것 같네요. 두 번째 장소입니다. 어딘가 익숙하시죠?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이스터에그 영상에 등장했던 아라사카 타워입니다. 제가 가는 길목으로 오시면 2023이라는 숫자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숫자는 바로 이 비밀방을 들어가는 비밀번호입니다. 비밀방으로 들어가시면 영어로 짜르르 막 글씨가 나오는데요. 개발자들 이름이라고 합니다. 아니, 뭐 비밀번호도 걸려있길래 뭐가 더 있을 줄 알고 내심 기대하고 들어갔는데 이게 끝이래요?
법을 어기잔 거야?
세 번째는 리버 퀘스트를 진행하시다 보면 더 헌터 사냥이라는 미션을 진행하시게 되는데요.
다른 길로 들어간 다음 재빨리 빠져나와야지. 사실 나도 네가 좀 도와줘야겠어.
어이, 거기 좀 열어줘. 난 힘이 없어.
헤헤, 어때 자기? 멋있지 않아? 이리 와, 일로 와. 나 무서워? 어디가?
조사 좀 했거든.
그렇게 분석실에 들어갈 방법을 찾으시다가 올라오셔서 근육빵빵 섹시보이 리버를 뒤로하고 들어가시고 이 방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재밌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비리가 어디 있는지 알아?
아마 자폐아들의 꿈을 편집하는 방일 거야. 앤서니 해리스를 찾으면 돼.
어떤 아이가 갇혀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바로 이 장면은 데스 스트랜딩 게임을 패러디한 것이라고 합니다.
굳이 둘러볼 필요 없는 방도 있을 거야.
다섯 번째 장소는 제가 마우스로 흔들어 제끼는 장소로 오시면 이렇게 강이 보이는데요. 강을 헤엄치셔서 이쪽으로 오시면 이상한 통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통들은 바로 위쳐3를 패러디한 거라고 합니다. 가서 아이템을 먹어보았지만 맛대가리 없는 것만 나옵니다. 드시지 마세요. 여섯 번째는 갈림길에서라는 미션을 진행하러 오셔서 로그와 대화를 하게 되는데요. 예상하셨나요? 이미 예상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문 앞으로 나오면 바로 스칼펠을 주는 데니스라는 친구의 퀘스트인데요.
끝났어.
알아, 잘했어.
퀘스트 내용을 보면 잡혀있던 의사를 구출해오는 건데요.
완벽하게 했네. 좀 어때, 하루유? 데니스 덕분에 살았어.
그래서 누구라고?
자기가 직접 소개할 거야. 하루유 씨? 난 일본에서 뇌 전문의였지.
여기서 나오는 의사가 미국에서 방영했던 인기 모큐멘터리 코미디 TV 시리즈 더 오피스라는 프로그램에서 나왔던 장면을 패러디한 거라고 합니다.
세계 최고였다고. 근데 타이거 클로 두목을 수술하다가 실수로 죽여버렸어. 타이거 클로 놈한테 쫓기게 된 거야. 데니스가 도와줘서 미국으로 밀입국했지. 하지만 세계 최고 전문의가 실수를 하겠어? 그 새끼는 내가 일부러 죽인 거야.
Number one, steady hand. One day Yakuza boss need new friend. I do operation. But mistake, Yakuza boss die. Yakuza very mad. I hide fishing boat, come to America. No English, no food, no money.
일곱 번째 장소 역시 어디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페님과 미션 진행 후에 다시 돌아가면 스포츠카가 있던 그 장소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스포츠카 칼리번과 안쪽으로 들어가서 읽어볼 수 있는 shard 역시 배트맨과 관련이 있다고 하네요. 여덟 번째 장소는 납골당인데요. 납골당 안쪽으로 쭉 들어오셔서 이름들을 훑어보시면 로이베티라는 이름을 찾으실 수 있는데요. 바로 영화 블레이드 러너의 등장인물입니다. 아, 맞다. 참고로 바로 왼쪽으로 해서 쭉 둘러보시면 알트 커닝햄과 이블린 파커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아홉 번째는 이쪽 제가 재롱 떠는 곳으로 오시게 되면은 이런 물 웅덩이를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물 웅덩이에 들어가시면 재밌는 걸 목격하실 수 있습니다. Shard 내용은 대충 읽어보면 필립이라는 친구가 평소에 행실이 안 좋았나 본데요. 이 시신은 필립이라는 친구인 것 같고 음주운전을 하다가 사고가 난 걸로 보입니다. 옆을 보면 고양이가 땅바닥에 궁뎅이를 대고 앉아있는데요. 어떻게 앉아있는 걸까요? 10번째, 제가 있는 위치로 오시면 shard를 발견하실 수 있는데요.
이 shard에서 나오는 비스와바 심보르스카는 1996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폴란드 시인이라고 합니다. 11번째는 기업으로 플레이할 시에 아라사카 타워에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기업의 노예라는 퀘스트 장소로 가시다가 제가 있는 쪽으로 들어오시면 제 꼴뚜기가 말을 걸 텐데요. 이렇게 꼴뚜기 말상대를 해준 뒤 옆에 있는 컴퓨터 책상에 앉아서 서랍을 여시면 어떠한 여성이 있는 포스터가 보이실 텐데요. 저 포스터는 바로 위쳐3 시리가 그려져 있는 포스터입니다. 시리 이쁘다. <laughs> 12번째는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V에게 relic 오작동 현상이 일어날 때 거울을 보시면 조니 실버핸드가 보입니다.
그럴 리가.
으따 잘생겼다. 마지막 13번째입니다. 바로 사이버펑크 지하철에 관한 내용인데요. 사이버펑크는 사실 지하철 대중교통 이용 시스템을 개발 중이었으나 중간에 중단하였고 결국 지하철 개발 흔적만 남긴 채 사이버펑크에서는 지하철을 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타면 되지. 헤헤. 개발 흔적이 남아있어서 지하철을 볼 때마다 상당히 아쉽네요. 생각보다 Easter egg가 상당히 많아서 좀 놀랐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찾지 못한 Easter egg가 좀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좀 더 맵 구석구석 닦아봐야겠네요. 얼른 패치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사이버펑크가 살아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